오랜만입니다. 청주분들도 오랜만입니다. 아, 그간 공연이 좀 없었습니다. 아, 하지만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청주에 아주 오랜만에 왔습니다. 어, 제가 생각한 체육관이 아니고 더 멋진 체육관에 오늘 왔습니다. 청주 서구 문화체육관, 음악과 그러니까 공연과 체육을 함께 다 해버리겠다는 거지요. 오늘 그 여기가 물론 체육관이긴 합니다만 정식적으로다가 공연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고 사실은 굉장히 큰 부담을 느낍니다. 어, 이렇게 큰 공연장인지 꿈에도 몰랐습니다. 어, 하지만 이 어려운 걸음을 해주시고 토요일 날 오늘 날씨가 참 좋고 많이들 막바지 단풍놀이를 즐기러 가시는 차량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좀 일찍 출발했는데 너무 일찍 출발해가지고 너무 일찍 도착해 있어가지고 정말 힘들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어, 자, 오늘 청주에서 벌어지는 청주 케이비에스에 주관해주신 불후의 명곡이라는 프로그램 출신들 가수들을 선별해서 다섯 명의 가수의 공연을 앞으로 세 번을 통해서 보시게 될 겁니다. 저희들이 바로 첫날 시월 십삼일 우리들은 저희 김경호 밴드는 영광스럽게도 저희에게 단독 공연을 허락하셨습니다. 어, 단독 공연인 만큼 원래는 행사로 진행되는 어떤 그 주제를 가진 어떤 콘서트는 원래는 한 시간여 정도 유지가 됩니다만 오늘은 저희들이 단독의 영예를 안았기 때문에 그냥 두 시간의 공연으로 저희들의 원래 정규 콘서트 제목 컴배트로 진행하겠습니다. 어, 청주의 락그룹들이 그다지 많이 안 오죠? 그렇습니다. 어, 판도가 많이 바뀌었다고는 합니다만 어찌 보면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큰 배트라고 칭했습니다. 전투와 같이 전투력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하는 무대, 여러분과 같이 공감할 수 있는 무대로 오늘 여러분을 두 시간 있도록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 일 부 첫 순서라 모르는 노래를 연거푸 불러드렸습니다. 아, 커버곡 헤비메탈 곡하고 그 다음에 저희들 곡하고 섞어서 일부를 열었습니다. 어, 두 시간 동안 공연을 진행해서 뭐 많은 곡들을 아시고 계신 것도 많이 있겠지만은 어, 여러 장르의 곡들을 담아서 두 시간 동안 여러분을 모셔야 되기 때문에 레파토리 많습니다. 오늘 레파토리를 정한 오늘 세트 리스트가 과연 여러분께 어떻게 들려드릴, 들려질지는 저희도 사실은 궁금합니다. 갈 길이 멉니다. 일단 한번 최선을 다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한 곡씩 한 곡씩 소개를 더 해드리고 이번에는 우리 노래를 불러드리지요. 우리 노래 중에서도 아는 사람하고 모르는 사람들이 더 많은 노래를 불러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 들어보시고 모르는 걸 모른다고 해야지 뭐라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사랑하는 우리 팬들의 요청에 의해서 새롭게 세트리스트로 정착된 곡이 되겠습니다. 데려오고 싶다 불러드리겠습니다.
불후의 명곡 출신들 나온다 그랬으니까 불후의 명곡 꼭 하나 갑시다. 아, 대략 저희들이 공연을 이렇게 진행을 하고 합니다. 오늘 그 원정 와주신 우리 팬들도 계시겠지만 거의 대부분 청주에 계시는 시민 여러분들이 오늘 오셨을 것입니다. 저희 공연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시죠. 네, 더 많을 줄로 압니다. 이십사 년을 그렇게 많이 돌았는데도 아직도 처음 봤다는 분들이 계시다니, 우리나라가 인구가 꽤 많은 편은 아닌데요. 어, 나름 열심히 어, 정규 공연만 따지면 진짜로 천회가 넘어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뭐 이러한 다채로운 행사까지 하면 한 삼천회 될라나 모르겠습니다. 어, 아버님, 어머님, 아니 이제 그리고 오늘 가족끼리 오신 분들은 어, 홍진영 양 같은 그런 공연 내용을 바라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색깔이 다릅니다. 그 아이는 원래 애교가 타고난 아이입니다. 어, 많은 젊은이들과 어머님, 아버님을 녹이지요. 홀릴 줄 아는 아이입니다. 저희는 다른 방법으로 홀려보려고 하는데 과연 저희들의 음악이 아는 노래도 있지만은 이렇게 헤비메탈 음악을 합니다. <laughs> 위아래 가죽으로 지금 더워 죽겠는데도 입고 있지 않습니까? 방송에서 보여진 히트곡들만 모아서 매번 피디가 시키는 노래만 했던 그런 노래들 말고, 물론 그런 노래도 불러드리지만 저희들의 앨범 속에 수록되어 있는 저희들의 원래 저희들의 상태의 곡들을 오늘 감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조금 용기를 갖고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일 부 마지막 곡입니다. 갑시다! 우려와는 달리 즐겨주시는 것 같아서 감사드립니다. 우려했던 것보다 저희들이 일 부 순서를 먼저 보여드리면서 간을 보고 있었습니다만 어, 굳이 세트리스트를 바꾸지 않고 어, 두 시간이 모신다 했지만 여러분 반응 여하에 따라 두 시간 반이 될 수고 세 시간이 될 수 있어요. 어차피 자주 오는 것도 아니고 오랜만에 좋은 데서 공연도 하는데 큰 데서 공연하는데 재밌게 한번 놀아봅시다. 자, 아, 사랑하는 동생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오늘 게스트 순서 요즘 저와 함께 이제 한솥밥을 먹고, 원래는 어, 원킬이라는 이름으로 어, 모창 능력을 육 년 전 저와 같이 해서 준우승을 했었던 제 동생인데, 그 계기로 어차피 가수가 될 거 내가 너를 잘 알고 있고 니도 나를 마음 편하게 생각하니 같이 하자. 그래서 앨범을 내고 활동하고 있고 자신의 공연도 어, 열고 이제는 단독 공연도 열고 명실상부한 그 이제 본격적인 가수로서의 활동을 이미 삼 년 전부터 들어갔습니다. 이제는 원킬이 아닌 이분의 이름을 정확하게 기억해 주십시오. 곽동현 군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중간에 그 전혀 예상치 못한 장비에 문제가 생겨서 예, 정말 하는 저로서 정말 속상해 죽는 줄 알았어요. 아, 한동안 또 기타를 좀 잠시 놓고 있다가 오랜만에 한번 저 메들리로 해서 한번 들려드리려고 했다가 베려버렸구만. 아무튼 어, 이렇게 보시는 내내 속상하게 해드려 죄송합니다. 아, 어, 이 부의 시작을 아주 요란스럽게 시작을 했습니다. 이 부에 저희들이 어떻게 공연을 진행할지 의지를 담았다고 보시면 되죠. 자, 뒤에 오늘 좀 앉아서 착석해서 우리들의 공연을 보실 거라고 예상하고 오셨던 분들 <laughs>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계속 앉아 계셨죠. 근데 앞에서 자꾸 일어나니까 답답해서 일어나시는 거죠? 알아요. 그래요. 하지만 답답해서 일어난 것이 아니라 이제 마음으로 가서 진짜 일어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좀 아는 노래가 나오니까 좋지요? 네. 제법 이십사 년 동안 활동하면서 한 곡 가지고도 평생을 가수를 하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운이 좀 좋은 편입니다. 어, 왜냐하면 지금도 여러분 앞에서 밴드들과 함께 무대에서 그대로 연출을 하고 노래를 불러드리기 때문이죠. 이십사 년이면 강산, 강산 두 번 배우고 사 년이 더 흘렀으니까 많이 하고 있죠. 어, 많이 바뀌고 뭐 우리 젊은 사람들은 요즘은 그 제가 물론 이십사 년 차가 돼서 이제 어느덧 사십 대를 훌쩍 중반도 넘어버린 사십 대 후반에 중년 남자가 돼버렸습니다만, 어, 총각 시절의 모습도 요즘은 세상이 좋아져서 너튜브 이런 데 들어가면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어, 그, 그래서 요즘은 제가 계속 꾸준히 이렇게 젊은 사람들과 그래도 같이 활동을 하다 보니까 어, 같이 방송을 하다 보니까 얻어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예를 들어 뭐 나가수는 그랬다 치지만 불후의 명곡은 아이돌과 또 나이 많은 가수와 동료들과도 같이 막 그 떠들면서 계속 방송을 같이 하기 때문에 가끔가다 아이돌 스타급 애들과 같이 방송을 하면 어, 얼마 전 며칠 전 어, 몇 주 전에 대만을 휴가차 잠깐 갔다 왔는데 현지인들이 저보고 어, 불후의 명곡을 러닝맨에서 봤다고. 예, 그래서 저도 사실은 많이 놀랐는데 어, 보긴 봤습니다만 그분은 나라는 사람의 이름도 정확하게 기억해주고 물론 그렇게 다가와줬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거는 얻어 걸린 것 같긴 합니다. 어, 락이라는 장르를 가지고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장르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하고 있고 여전히 예전 노래를 하나 둘씩 다시 꺼내들면서 도전, 도전, 도전에 도전을 거듭하면서 지금 음악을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너는 어째 프로 가수가 도전한다 그러냐는데 평생을 도전하는 것이 원래 프로 가수의 숙명입니다. 어, 사람이 기관도 녹이 슬 수도 있고 기계도 녹이 스는데 슬죠. 하지만은 지가 해봤던 거니까 지가 극복하면 될 거라고 믿고 계속 하고 있는 거고, 저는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락이라는 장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렇지만 나이가 들면서 버거워 보일 수는 없습니다. 음성은 변할 수 있어도 버거워 보일 수는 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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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야 한다는 생각에 <laughs> 나도 더듬을 때 있어. 준비 안 된 멘트라 그래. 너무 노래만 불렀다고 멘트 좀 하라 그래가지고. 뭐 요즘은 왜냐하면 제가 왜 도전이란 말을 했냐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그 꿈이 언젠가는 이루어져. 저도 사실은 지금도 여전히 꿈을 꾸고 있습니다. 나이를 먹지만 계속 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악은 전체적인 판도가 바뀌었다 하지만 세상을 탓할 수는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알고 계시다시피 연일 지금 엄청난 국위선양을 하고 있는 우리 방탄복을 장착한 우리 소년 단원들이 있습니다. 어, 팝의 본고장 미국, 브리티시 락의 선구자 영국까지 섭렵을 해서 비틀즈도 해내지 못한 업적을 과업을 이루고 있습니다. 국위선양뿐만이 아니라 어, 전 세계인들이 한류의 열풍이 불어 케이팝을 많이 부르긴 하나 직접 그 많은 사람들이 직접 찾아와서 영어로 노래를 부르지 않아도 한국말 노래 가사를 다 외워서 부를 정도라면 말 다 다 한 거죠. 대단한 업적을 이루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저도 락이라는 장르를 가지고 저도 예전에 이루지 못하고 더 다가가지 못했던 꿈을 저는 여전히 더 꾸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어디가 됐든 어느 나라가 됐든 어느 곳이 됐든 허락만 해주시면 저희 밴드들도 저랑 약속했습니다. 일절 무일푼으로 무대만 세워주면 다 갈 수 있을 거라고. 이따가 올려줘.
미국 팝의 역사든 락이든 어디에서 흘러나온 음악이든 저희도 물론 커버하며 외국의 서양 음악을 받아들여 저희도 우리 거화 시켜서 노래를 하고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브리티시 락이 나왔으니까 브리티시 락의 선구자 퀸 메들리 가겠습니다. 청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어, 마지막까지 저희들이 힘을 내서 여러분과 함께 같이 만든 공연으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청주에서 자주 그래도 공연을 한 편이었습니다만 오늘 청주 케이비에스 측에서 어, 네 분의 가수와 함께 저희들을 단독으로 밴드와 함께 이 무대에서 온전한 모습으로 여러분께 공연을 펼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 영원히 잊지 않고 오늘 이 장소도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과 다시 한번 함께할 것을 기약합니다. 부디 안녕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박도경 군과 김경호 밴드였습니다. 안녕히 들어가세요.